안녕하세요. 그 시절 서랍 속 짧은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1980년 그 봄날의 교실 풍경을 함께 들여다볼까요? 1980년 학생들의 머리 길이는 자유가 아니었습니다. 남학생은 짧은 스포츠형, 여학생은 단정하게 귀밑 3cm. 매일 아침 교문 앞은 학생주임 선생님과 선도부의 두발 검문소였죠. 선도부에게 걸리지 않으려고 교복 바지 밑단을 살짝 줄여 입고 교복 치마를 몰래 접어 입던 소소한 일탈. 가방 검사에 걸릴까 숨막혔지만 엄격한 규율 속에서도 우리들의 패션 감각은 살아 숨쉬었습니다. 당시 학생들의 가장 큰 고민은 역시 입시였습니다. 그리고 1980년 7월 30일 신군부는 과외 전면 금지라는 초강력 조치를 단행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부유층 자녀들만 과외를 받는 교육, 불평등을 해소하고 공교육을 정상화하겠다는 명분이었죠. 학생들은 이제 본고사 준비와 내신 관리라는 이중고를 학교 수업만으로 해결해야 했습니다. 과외는 물론 밤 10시가 되면 통행금지였습니다. 젊음의 에너지를 발산할 수 없던 자조적인 유행어 밤에는 안 돼가 왜 생겨났는지 알 수 있죠. 하지만 전화가 귀했던 시절 전국의 친구들과 주고받던 펜팔은 그 어떤 소셜미디어보다 설레는 소통 창구였습니다. 엄격했던 1980년의 봄. 하지만 이미 교복과 두발 자율화 논의는 시작되고 있었고 학생들은 곧 다가올 자유를 꿈꾸며 희망을 키웠습니다. 여러분의 그 시절 서랍 속에는 어떤 추억이 담겨 있나요? 구독과 좋아요로 저희 채널의 이야기에 함께 해주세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